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세종특별자치시장 예비후보 최민호입니다. 저는 오늘 새로운 정부의 출범이라는 새 시대의 개막을 앞둔 시점에서 막중한 사명감을 느끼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 최민호는 겸허한 마음으로 제4대 세종특별자치시장 출마를 선언합니다. 국무총리 비서실장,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장, 충청남도 행정부지사 등을 역임하며 공직과 대학 강단에서만 평생을 보내온 저 최민호가 세종시장에 출마하는 이유는 단 하나뿐입니다. 세종시가 바뀌어야 한다는 새 시대의 준엄한 명령 때문입니다. 시장, 국회의원, 시의원에 이르기까지 세종시 선출직 정무공무원 전원이 더불어민주당 일색으로 구성된 세종시장은 이제 바꿔야 한다는 시민들의 요구가 준열합니다. 기울어진 편파적 행정, 자기 집단의 이익 우선, 무능하고 안일에 빠진 부패한 시정 운영으로 세종시정은 시민들의 신뢰와 비판을 받아온 지 오래되었습니다. 세종시 출범 이후 튼튼하기만 했던 재정 기반은 코로나19로 인해 시민들이 가장 어려울 때 재난지원금 한 푼도 못 줄 정도로 악화되어 버렸고, 신도시와 농촌 지역의 격차는 갈수록 심화되어 가고 있는가 하면 불편한 도로교통 사정은 갈수록 더해가고, 부동산 가격은 하루아침에 하늘 높이 치솟다가 곤두박질 치는 등 세종 시민들의 좌절감은 갈수록 커져가고 있음에도 현 세종시는 어떠한 반성도 대안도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하철을 건설하자는 저와 국민의힘의 제안은 적절치 못하다고 일축되어 버렸고, 하루하루가 고통 속에 상공인들이 기다리는 상가 공실 문제는 여전히 해결할 능력도 의지도 찾아볼 수 없는 형편입니다. 금강세종보는 언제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하라는 중앙의 민주당 정부의 지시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결정도 못 내리는 결정장애의 우유부단함마저 내보이고 있습니다.
바꾸어야 합니다. 시장과 시의원의 비리가 전국의 지면을 장식하여 시민들을 부끄럽게 하고 고집스럽게 자기 이념만을 주장하며 자기 정치 세력의 이익을 우선하는 무능하고 무력한 시정은 이제 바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국가의 정권도 바뀌었습니다. 공정과 상식이 붕괴되었던 민주당 정부에게 국민은 정권 교체 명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세종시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세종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저 최민호가 이런 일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세종시에 청와대 제2집무실이 오고 국회 분원이 설치되면서 실질적인 행정수도로 바꿔나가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철학에 발맞추어 최민호가 세종시에 새 바람을 일으키겠습니다. 서울에서 한강의 기적이 일어났듯 세종에서 금강의 기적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새로운 세종시장으로서 입후보한 저는 다음 같은 점에 역점을 두고자 합니다. 첫째, 윤석열 정부가 약속한 세종시를 실질적인 수도로 정립하고 미래 전략의 중심도시로서 발전시키겠다는 대통령의 철학을 철저히 뒷받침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공약한 청와대 제2집무실 및 국회 분원 설치는 물론 대전, 세종, 조천 및 청주공항 연결 지하철 시대를 조속히 열고 세계적으로 꿈의 암치료 기술로 알려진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를 설립하고 세종 디지털 미디어 센터 조성 등에 역량을 기울여 세종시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전략적 중심도시이자 차세대 스마트 시티로서 재탄생할 수 있도록 세종시의 도시 설계를 전면적으로 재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입니다. 청년 일자리 문제는 단지 청년의 문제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시기의 취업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삶의 문제가 여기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개인은 물론 가정과 사회생활의 기초이자 자라나는 차세대의 존립 기반 자체의 문제이기까지 합니다. 메타버스나 인공지능 등 제4차 산업시대를 맞이하여 청년들에게는 이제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 필요합니다. 제4차 산업 기반을 위한 교육과 연관 산업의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공약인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 조성과 대전 세종 경제자유구역 설치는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뒷받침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난날 공무원 시험이나 수당에 의존하며 자신의 적성과 비전을 찾지 못하던 청년들에게 희망의 새날을 열기 위한 청년 일자리 창출의 선두에 저 최민호가 서 있겠습니다. 셋째, 세종시의 지역경제 활성화입니다. 세종시 재정난뿐만 아니라 경기 침체가 심각합니다.
분위기가 다르잖아. 사람들은 분위기가 다르잖아.
상가 공실률 문제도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여기에 만약에 세관시 뭐가.
신도시 상가 10개 중 약 4개가 비어있다니 유령도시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에는 코로나19 또 문재인 정부의 잘못된 경제정책 등의 원인도 있겠지만 안일한 세종시의 행정도 한몫을 했다고 봅니다. 지역경제를 살릴 수 있도록 기업인들을 우대하는 적극적인 기업 유치 인센티브와 함께 상가 공실 문제는 현재의 불합리한 용도 변경 규제를 완화하고 경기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특단의 조치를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교통문제 해결도 시급합니다. 세종시를 방문하는 대부분의 분들이 세종시의 교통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 문제는 확실하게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겠습니다. 세종시가 변함없이 밀고 나가는 좁은 도로정책, 불편한 신호체계, 택시, 버스 노선 등 교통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개편하겠습니다. 도심을 관통하는 광역 지하철 건설을 조속히 앞당기도록 하는 한편 추진 중인 도로 건설 계획도 필요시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겠습니다. 세종시를 행정수도로서의 완성과 충청권 메가시티 중심도시로서 자리 잡도록 제안했던 지하철 건설들 교통문제 해결에 저는 특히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다섯째, 문화예술과 관광자원 개발에 힘을 쏟겠습니다. 세종시는 재미가 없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광장 문화도 길거리 문화도 흥겨운 축제도 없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삭막한 콘크리트 도시에 문화예술로 생기와 활기를 불어넣어 시민 모두 즐거움과 인간미를 느끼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시민들이 시민 스스로 다양한 전시와 공연을 즐기게 하고 문화예술이 돈이 되는 기획공연 등을 지원하여 문화예술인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한편 다양한 이벤트와 볼거리 등을 발굴하여 문화관광의 인프라로 확충시켜 나가겠습니다.
특히 세종시를 한글 문화 수도로 정착시켜 한글과 한류 문화를 접목한 한글 사관학교 운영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세종시의 도시 정체성을 확립하고 도시 자체를 마케팅하는 도시 문화 경영을 도모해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여성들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세종시는 젊은 여성들이 어린 자녀를 양육하며 사는 전국 최고의 젊은 도시입니다. 무엇보다도 자녀 육아 및 교육과 함께 안전 문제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여성이 안심하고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보육시설을 확충하고 학교 교육 문제도 교육감과 함께 긴밀히 소통하여 세종시를 여성과 교육이 떠나지 않는 도시로 뿌리내리도록 하겠으며, 아울러 우리 지역의 장애인, 노인, 저소득층 등 소외계층에 대한 세심한 배려와 지원도 잊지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새 정부는 새로운 정책으로 새로운 나라를 만들고자 합니다. 세종시는 야심적인 새 정부의 정책을 실천할 새로운 바람, 새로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위해 윤석열 정부와 손발과 철학이 맞는 새로운 시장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미래를 알려면 그 사람의 과거를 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 최민호는 공직자로서 청렴하고 정직하게 살아왔습니다. 행정고시로 입문하여 중앙과 지방의 행정의 요직을 두루 경험했습니다. 영국, 미국, 일본 등 해외 유학을 통해 다양한 공부로 경험과 지식을 쌓아왔습니다. 또 문학인이자 문화인으로서 문화예술에 대한 조예가 남다르다는 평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재산을 탐하지 않고 오로지 훌륭한 자녀 교육과 가정에 충실해왔습니다. 저는 정치 또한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쟁과 대립, 권모술수의 정치는 이제 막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스리다라는 말은 다 살리다는 뜻으로 화합과 통합을 정치의 본질로 저는 새겨왔습니다. 공정과 상식은 자유롭되 특권과 폭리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저의 철학으로 삼아 공직생활을 해왔습니다. 저의 이러한 경험과 지식 그리고 철학을 저는 이제 새로운 세종시를 위해 바치고자 합니다. 새 세상을 맞이하여 새 바람으로 최민호가 새 세종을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3월 23일 제4대 세종특별자치시장 예비후보 최민호 감사합니다.